저는 해커스 소방에서 담임을 맡고 있는 이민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프리카 코끼리님. 음, 저는 이민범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천이십삼 년에 뭐 바뀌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 중에서도 뭐가 바뀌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 자, 맨 처음에는 시험 개편, 그 다음에 공부법 설명, 관리 프로그램. 지금 여기 아까 금방 오신 분은 현직 소방관이세요. 여기서 합격해가지고 오늘 B번이어서 나오신 분이고, 그분이 어떻게 공부했는지랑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뭐 소방 공무원으로서의 삶은 또 어떤지 이런 것도 말씀해 주실 거거든요. 그리고 김정희 선생님 모셔가지고 김정희 선생님 뭐 소방 학개론, 관계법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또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저희가 관리 프로그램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 삼 개월 동안 어떻게 끌고 갈 건지, 그리고 일 년 동안 지금부터 내후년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할 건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는 제가 댓글을 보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하시는 여기 이제 실강으로 여기 오신 분들은 제가 설명해 드리면은 그냥 어, 나랑은 좀 안 맞을 수 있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 대일로 따로 또 컨설팅도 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나와서 이야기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으로 보신 분들도 채팅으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뭐 따로 연락을 취해서 따로 전화를 드리든 이렇게 해서 일 대일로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 소방공무원 시험 개편 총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뭐 원래 이십 세였는데 응시 연령이 십팔 세로 바뀌었다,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고 여러분들은 다 여기 안에 걸리시는 것 같아요. 십팔 세, 사십 세. 그 다음에 자격에서는 일종 보통이 있어야 돼요. 일종 보통 다 있으시죠? 있으세요? 있으시고, 그리고 이 중에서도 이제 공채 준비하시는 분들, 공채 준비하시는 분들은 대형 땄을 때 일 퍼센트 가산점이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자, 영역별 비중 변경을 좀 볼게요. 영역별 비중 변경. 여기가 이제 저희가 좀 알아야 될 부분이에요. 자, 이십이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는 칠십, 오십오, 십 퍼센트였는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오십, 이십오, 이십오예요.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어떻게 체감되는지를 한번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말할게요. 작년에 이십이 년 사월 구일에 시험 본 학생들을 가지고 말을 한다면은 <clears throat> 자, 평균이, 필기 평균을 저희가 팔십팔 점 맞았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때요? 잘 봤죠? 필기 평균 팔십팔 점이면 진짜 잘 본 점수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야, 팔십팔 점 맞았어? 너 진짜 잘했다. 체력은 한 육십 점 중에서 사십 점만 맞으면 너 합격하겠는걸? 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맞을까요? 맞-, 틀릴까요? 맞아. 합격했어.
합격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팔십팔 점에 물론 맞으면 좋겠지만 팔십 점을 맞았다고 생각해 볼게요. 팔십 점을 맞았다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어 다음으로 나올 말은 야, 너 체력 잘 봐야겠다. 그쵸? 오십육 점을 맞았어요. 육십 점 중에. 근데 이때는 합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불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가봐야 아는 거죠. 각 뭐 가서 티오를 보고 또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릴 건 이십삼 년에는 어떻게 바뀌는 건가를 알아보자면은, 자, 팔십팔 점, 필기 팔십팔 점 맞았어요. 그러면은 변환하면은 사십사 점으로 변환이 되겠죠. 오십 퍼센트니까. 오십, 이십오, 이십오니까 사십사 점으로 변환이 되고 체력은 십 점 변환이 됩니다. 여기다 사분의 일 곱하면은 십 점, 그러면은 오십사 점이 되겠죠. 요거 변환하면은 사십 점, 그렇죠. 사십 점이 되고 오십육을 변환하면은 십사 점이 돼서 오십사 점이 돼요. 결국에 똑같은 점수가 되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체력이 그만큼 중요해졌다라는 거죠. 체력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하나 안 짚고 넘어간 부분 그거죠. 팔십팔 점이면 일단 필기 일 차 커트라인은 무조건 넘을 것 같아. 근데 팔십 점일 때는 과연 우리가 필기를 넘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아, 살짝 애매한데? 라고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소방청에서 이건 일을 잘한 거죠. 우리를 괴롭힐수록 일을 잘한 거죠. 조금 이거 비-, 변경했다고 해가지고 학생들은 필기도 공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체력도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인 거예요. 만약에 내가 필기가 좀 부족하다? 체력으로 당연히 엎을 수 있고 상황을. 만약에 내가 체력이 부족하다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엎어질 수 있으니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clears throat> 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날 공고가 나왔죠. 삼월 십팔일 날 시험 본다고. 자, 삼월 십팔일 날 시험이 떴어. 시험 본 다음에 이 다음에 저희가 체력 시험 언제 보시는지 아세요? 언제 보는지? 사월에 보거든요. 자, 원래 같았으면 사월 시험 봤을 때 오월에 체력을 봤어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지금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어, 사월 달까지 필기하고 빡세게 이때부터 몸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했는데 그 하루가 한 달이 빨라진다는 거예요.
체력을 빨리 준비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내가 나중에 갔을 때 좀 힘들 수가 있어. 그래서 체력을 준비하는 기간도 좀 앞당겨졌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단지 필기만 빨라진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게 필기, 체력, 면접을 골고루 다 잘해야지 이제는 붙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일단은, 일단은 체력도 준비하고 필기도 준비하는데 필기를 위주로 일단 공부를 해야지 일 차 커트라인 넘어야겠죠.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자, 과목 축소 검정제. 저희 과목 지금 한국사 영어 안 따신 분? 한국사 따셨어요? 영어, 지텔프도. 한국사 따셨어요? 영어도. 어, 다 따셨어요? 자, 지금에서야 이제 한국사 영어를 딴다고 하면 당연히 조금 늦겠죠. 늦겠는데 혹시나 아직까지도 아니면은 내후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잠깐만 짚고 넘어가면은, 한국사 같은 경우는 검정제로 대체가 되고 영어는 지텔프나 토익 뭐 다른 시험들로 대체가 됐죠. 이러면서 한능검 상급은 일단 한능검 심화 여기서 육십 점 이상을 맞으면은 상급을 따는 거죠. 근데 이게 한능검이 지금 필요로 하는 곳들이 많아지잖아요. 저희 소방도 이걸 한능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공무원, 뭐 다른 직렬에서도 필요로 하다 보니까 이 한능검에 대한 수요가 너무 많아졌어요. 수요가 많아지면서 예전에는 많이 난이도가 낮아졌다면, 낮았다면 지금 혹시 최근에 보신 분 있으신가요? 최근 엄청 어렵지 않았어요? 지금은 난이도가 정말 어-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신 분들은 빨리 따셔야 된다. 더 어려워지기 전에. 어려워지기 전에 빨리 따야 되고, 그 다음에 지텔프. 혹시 지텔프로 따신 분? 어, 지텔, 다 지텔프로 따셨어요? 토익, 토익 공부도 해보셨어요, 혹시? 소시적에? 대학교 다닐 때나? 어, 해보셨어요? 그때 토익이랑 비교했을 때 지텔프가 어때요? 훨씬 훨씬 쉽죠. 자, 그 지텔프 쉬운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어, 저희가 솔직히 해커스 하면 토익이 유명하긴 한데 왜 지텔프로 하냐라고 한다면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이제 파트별로 나누면은 문법은 해석이 필요하지가 않다. 그 다음에 청취는 한 줄로 찍어서 다섯 개만 맞으면 된다. 그리고 독해는 독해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파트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일 번이랑 사 번 지문을 좀 먼저 풀자. 이게 좀 더 쉬움. 그렇게 하면은 저희가 필요한 점수인 사십삼 점 검정제 통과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토익 같은 경우를 보면은 <clears throat> 토익은 뭐 아시겠지만 엘씨, 알씨가 있고 백 문제, 백 문제 있어요. 근데 벌써부터 이백 문제는 좀 힘들잖아요, 우리가 볼 때. 근데 지텔프 같은 경우는 문법, 청취, 독해 해서 스물여섯 문제, 스물여섯 문제, 스물여덟 문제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조금 보기가 지텔프가 쉬운 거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토익으로 저희가 점수를 넘기려면은 토익은 오백오십 점을 맞아야지 검정대 통과예요. 그러면 이거는 따져봤을 때 오십오 퍼센트 이상을 맞아야지 통과하는 거고, 지텔프는 사십삼 점, 백 점 만점 중에 사십삼 점만 맞으면은 통과한다는 거예요. 이미 백분율부터 차이가 이렇게 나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공부하신 때가 있다면은 토익이 아니라 지텔프로 먼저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아직 안 따신 분들은 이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먼저 문법을 위주로 공부를 해줍니다. 왜냐? 문법이 쉽기 때문에. 문법만 잘 맞으면은 열여섯 개만 맞으면은 목표 점수가 여섯, 육십일 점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청취는 한 문제로 한 번호로 찍어서 다섯 개만 맞으면 thank you. 그 다음에 독해, 어휘 파트에서는 스물여덟 개 중에서 열네 개만 맞으면은 반타작만 하면은 저희가 목표하는 사십삼 점이 나온다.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가산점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지만 플러스 오 점, 사십팔 점이면은 저희는 가산점 일 퍼센트까지 취득이 가능하다. 자, 여기 앞에 분은 경채분이라 하셨고 공채분은 가산점 다 따셨어요? 삼 점? 뭐뭐? 컴활 이 급? 이 급이랑? 아, 실용글쓰기랑? 아, 그러면은 컴활 이 급이랑 대형이랑 실용글쓰기. 그러면 지텔프도 한 번 더 봐볼 법한데 괜찮겠어요? 어, 시험이 당겨져가지고 거기다 힘, 힘쓰기가 좀 힘들죠. 제가 그래서 실용글쓰기도 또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텔프나 한능검, 지텔프나 한능검을 아직까지 안 따신 분, 내년 삼월 십팔일에, 내년 삼월 십팔일에 시험을 봐야 되는데 아직 안 땄다라고 한다면은 막차 탈 수 있는 기간은 정해져 있어요. 지텔프는 일월 팔일, 일월 십오일, 이십구일, 이월 십이일, 이십육일 이때 안 보면은 이제 시험을 응시할 수가 없죠. 물론 지텔프는 뒤에 삼월달 초에 한 번 있긴 한데 그것까지는 너무 늦고, 그 다음에 한능검은 이월 십일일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꼭 삼월 십팔일 날 시험 보실 분들은 이때를 준수해서 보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산점을 좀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경채분들은 여기서는 잠깐, 잠깐 딴짓을 하셔도 돼요. 경채에서는 가산점이 없어요. 근데 공채에서는 가산점이 좀 중요한 영역이 됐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자, 예전 같았으면은 이십이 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국어부터 영어까지는 시험이 없었어요. 자격증이 추가가 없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오면은 어, 오셨으니까 컴알 일 급 따시고요. 대형 따셔가지고 일단 저희 사 점, 사 점 가지고 가시죠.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는 학생들이 사 점으로 가산점 가지고 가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는 이십삼 년 들어와서 국어랑 외국어 분야에 대해서 가산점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 말인즉슨 저희가 사 점이 아니라 오 점 따는 게 아주 편하다, 이지하다. 근데 이십이 년에서는, 이십이 년에서는 오 점 이렇게 점으로 표현하고 이십삼 년에서는 이제 오 퍼센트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오 퍼센트라고. 그래서 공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까 보셨겠지만 뭐 오십, 이십오, 이십오, 필기, 체력, 면접 이렇게 있다면은 예전에 가산점이 여기에 바로 들어갔어요. 필기 점수에 바로. 하지만 이제는 마지막으로 가산점으로 해서 오 퍼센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산점 영향이 정말 커졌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오 점을 따고 들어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 지금 근데 시간이 너무 촉박한데 어떻게 따나요? 라고 해도 한번, 하루 한 번만 고민, 어, 뭐야, 준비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어쨌든 다들 지텔프랑 이런 것도 있을 거니까 지텔프 한 사십팔 점 아래로 오신 분들은, 사십삼에서 사십팔이신 분들은 한 이, 삼 일만, 이, 삼 일만 투자한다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가산점을 딴다고 한다면은, 자, 일종 대형 면허, 이거는 솔직히 돈 갖다 주면은 딸 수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혹시나 없으신 분들은 대형 면허를 따길 바라겠고, 지금 당장 컴알 이 급 제가 준비하라고 말은 잘 못하겠어요. 만약에 내가 컴퓨터에 자신이 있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따시면 좋죠. 근데 지금 필기에 좀 더 집중을 해야겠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당장은, 당장은 제외. 그 다음에 지텔프, 이거는 할만하죠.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지텔프 레벨 사십삼 점, 레벨 이 사십삼 점을 맞아왔기 때문에 조금만 공부하면은 사십팔 점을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실 분들은 이거를 오 점 해가지고 사십팔을 맞추는 전략을 할 수도 있고, 자, 두 번째는 실용글쓰기예요. 자, 실용글쓰기는, 어, 천 점 중에서 육백삼십 점 맞으면은 삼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어요. 삼 퍼센트. 근데 삼 퍼센트가 안 되고 만약에 오백오십 점부터 육백삼십 점 안이면 일 퍼센트를 가져가겠죠. 근데 너무 아쉽잖아요. 좀만 하면 육백삼십 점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육백삼십 점은 어디에 있냐?
실용글쓰기는 언제 따냐? 일월 이십팔일에 있어요. 자, 일월 이십팔일에 있어요. 일월 이십팔일? 근데 지금 조금 힘들죠. 일월 이십팔일에 보기에는. 왜냐면은 내 필기 공부도 해야 되는데 언제 가산점 공부하고 있겠어요. 그쵸? 그런데 다음 저희가 실용글쓰기에서 보면은 다음 시험이 삼월 십팔일이에요. 삼월 십팔일. 삼월 십팔일이면 저희가 시험 보니까 이거 같이 못 보잖아요. 그럼 이것도 못 보는 거야. 그러면 다음 거는 오월 달에 있어요. 어떡하죠? 못 따는 건가? 이거 무조건 봐야 되는 건가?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서 수시로, 수시로 사월 달, 사월 달, 사월 한 중순, 중순에 시험 보게끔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준비하고 있대요. 이거는 지금 어디도 나와 있지 않은 정보예요. 인터넷에도 안 나와 있는 정보고 여러분도 지금 받아 적으세요. 사월 중순에 수시로 한번 계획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한 오월 오일 전에 결과 발표가 나와요. 자, 그러면은 어, 삼월 십팔일, 저희 원서 접수는 이월 뭐 십사일? 십사일이었나? 십칠일이었나? 아무튼 이쯤부터인데 저희가 가산점을 취득하는 거는 최종 시험일 정리일까지만 있으면 돼요. 최종 시험일이, 최종 시험일이 면접일이기 때문에 면접이 한 오월 며칠에 본다라고 한다면은 그 전에 발표가 날 거예요. 실용글쓰기가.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는 어, 나 이거 필기 끝나고 실용글쓰기 기회가 한 번 더 남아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 꼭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가장 이상적으로 저희가 가산점을 한다면은 지텔프에서 사십팔 점, 그 다음에 글쓰기에서 육백삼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컴알 이 급이나 일종 대형에서 일 퍼센트, 그래서 일, 일, 삼 해가지고 오 퍼센트 가지고 가시면 돼요. 혹시나, 혹시나 어, 저 토익도 있고 지텔프도 있어서 일 플러스 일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건 안 되죠. 혹시나 영어 잘하는 사람 이거 다 따버리면 그러면은 뭐 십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 어, 저 응급구조사 일 급도 있고요. 일종 대형도 있거든요. 그러면 삼, 일 해서 사 퍼센트인가요? 라고 했을 때 이것도 아니에요. 왜냐? 이거는 자격증, 자격증, 자격증 분야에서 각각 유리한 것 중에서 하나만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유리한 것 중에 하나. 그러니까 여기선 대형이 안 가져가고 응급구조사 하나를 가져가는 거겠죠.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 음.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중요한 거는 또 문항수가 이번에 바뀌었죠. 문항수가. 문항수가 이제는 경채분들 잠깐 다시 보시면 돼요. 자, 공채분들 먼저 할게요. 공채는 영어랑 한국사가 없어지면서 소방학, 소방관계법규, 행정법에 대해서 스물다섯 문제 삼 곱해서 칠십오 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되고, 반대로 경채분들은 소방학이랑 직무과목, 자, 여기서 가장 많은 거 학과특제, 법규, 그 다음에 운전직, 법규, 구급, 응처, 응급처치학, 그 다음에 구조는 법규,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이렇게 보면 된다고 아시면 되고, 여기서 저희가 그러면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알아봐야죠. 이게 이렇게 해서 뭐가 바뀌었길래 왜 문제 수를 가지고 장난을 쳤지? 라고 한다면은 과목수가 총, 총 백 문제, 이십이 년에는 이십 문제 곱하기 오 과목이다 보니까 백 문제를 시험 봤어요. 백 문제. 그 다음에 여기서 칠십오 문제로 문제가 줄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문제가 줄었으면은 학생들을 더 편차를 나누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죠. 왜냐면은 그 문항수가 많아야지 세세하게 학생들을 거를 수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 동점자가 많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많아지면은 애들 그대로 다 올리겠죠. 웬만하면은. 그러면 여기서 애들은 거르는 건 뭐다? 체력. 체력이랑 면접에서 거르겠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알았어. 그래, 체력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오케이. 근데 일단 우리는 필기를 합격해야 되잖아. 그럼 필기는 뭔데요? 라고 했을 때 작년에 시험 보신 분? 아무도 안 계시네요. 작년에 소방학개론의 난이도가 재작년부터 이렇게 올라오다가 작년에 피크를 찍었어요. 피크를 찍었어요. 그래서 이 말은 소방학개론은 전문성으로 가겠다. 쭉 어렵게 나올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의 가장 큰 키워드는, 키워드는 뭐냐? 법규가 개정됐죠. 법규가 개정됐죠. 법규 개정된 거 아세요? 어? 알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법규 하시다 보면은 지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많이 힘들어서 이게 개정이 됐다, 됐다 보니까 이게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많이 힘든 거죠. 그러면 과연 법규를 어렵게 낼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은 물론 어렵겠지만 그렇게 어렵게 나올 수는 없다. 왜냐하면 너무나 크게 떨어질 거예요. 그럼 평균이. 소방청은 그걸 원하지 않겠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시 소방학개론에 대해서 중요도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반대로 구급 말해볼까요? 구급? 구급은 응급처치학 개론이라고 새로 들어왔어.
새로 들어왔어. 근데 새로 들어왔는데 지금 응급구조사 하시는 분들은 뭐 국가고시처럼 나올지 아니 뭐 어떻게 나올지 아직 뭐 알 수 있는 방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혼돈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응급처치학은 다들 대학교에서 응급구조사 하신 분들은 다 하시고 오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다고 했을 때 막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을 거죠. 그 다음에 화학개론, 혹시나 화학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화학개론은 애초에 못을 박아놨어요. 채용 공고에 보면은 난이도는 구급 공무원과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하겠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어 여기 다 조금 그렇게 어렵게는 안 나오겠네? 그러면 킬러 문제는 소방학개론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소방학개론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여기서 내가 차이를 벌려놔야 돼요. 그리고 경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직무 과목 다 잘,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채 하시는 분들은 소방학개론이 그렇게 중요한데 법규 이번에 많이 개정됐기 때문에 어렵지만 하셔야 돼요. 뭐 결국엔 다 하라는 거죠, 다. 어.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있어서 아, 어떡하지? 어려워졌다, 관계법규 힘들어졌다, 개정됐다라고 할 게 아니라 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다 똑같은 상황이니까 내가 그거를 견뎌야 돼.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견뎌야 돼. 못하더라도 해야 돼요. 그런 시기가 왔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지금 한 팔십 일도 안 남았죠. 팔십 일도 안 남은 이 시점에서 좀만 견디면은, 어, 주황색 옷을 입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는 저희 선생님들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조금 이따 김정희 선생님 오셔가지고 소방학개론이랑 소방관계법규랑 어떻게 이어져 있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저희 소방학개론 이영철 선생님 여기저기에서 지금 교수 활동하고도 계시고, 그 다음에 재밌죠? 재밌는 선생님이셔가지고 학생들한테 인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관계법규 김진성 선생님은 저희 강의력만 삼십 년 되셔가지고 거의 법규는 보면은 다 튀어나오는 정도. 그다음에 응급처치학개론은 권혜 선생님은 저희가 저희 노량진 거의 최초로 응급구조사, 응급처치학과 출신의 선생님 데려오고, 그 다음에 화학개론, 화학개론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학생들, 학생들 상대로 아주 평이 좋으신 분을 빠르게 섭외를 못해서 이제 당장 섭외해야 가지고 여러분들 화학개론 준비할 때는 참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행정법 같은 경우는 지금 공채 준비하신 분들 혼자 계시니까 행정법 공부 얼마나 됐어요? 이 개월. 이래독 다 하셨어요? 이래독 다 하셨어요? 조현 선생님으로? 그래서 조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일단 행정법이라고 하면은 어, 공시계에서 말할 때 뭐 한 천이백 페이지는 봐야 된다라고 말을 해요. 한번 이래도 할 때. 근데 조윤 선생님 책이 천이백 페이지까지 안 가죠? 한 칠백 페이지? 칠백 페이지에서 팔백 페이지 가서 좀 컴팩트하게 끝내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너희 소방행정법으로 고통받지 말고 소방학개론이랑 소방관계법규 열심히 해라. 그리고 학생들이 만족도가 높아요. 좋아하세요? 혹시 소방 됐죠? 아세요? 됐죠? 됐죠? 아, 아직 제대로 안 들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들 저희 선생님들이 포진해 계신다. 자, 그 다음에 체력. 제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했던 체력. 자, 여기서 체력 검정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분. 어, 받아보셨어요? 몇 점 나왔어요? 네. 안 좋긴 해요. 어, 그렇죠. 음. 힘쓰는 건 잘 나오는데. 음. 악력이랑 배근력이랑 왕호다른 만점. 자, 사십 개. 지금 여성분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어. 제멀은 빵점. 일 점, 빵점에서 일 점까지 늘었다. 자, 제가 이거 가지고 딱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여성분께서 제자리 멀리뛰기는 힘들고, 그 다음에 악력도 힘들고, 배근력 힘들다. 그 다음에 자전거를 조금 하면은 그래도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죠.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왕호다리랑 윗몸 일으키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나왔죠. 음. 자, 그 말인 즉슨 체력 과목 중에서 제가 섹터를 나눠놨어요. 섹터를 나눠놨는데, 자, 제자리 멀리뛰기 이거는 남녀노소 불구하고 다 어려워요. 다 어려워. 근데 좌전굴 남자가 힘듭니다. 악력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분이 많이 힘들어해요. 대신 이 번, 이 밑에 있는 사 번, 오 번, 육 번은 무슨 일이 있어도 다 만점을 맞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아까 배근력이 힘들다고 하셨는데 요거는 아직 힘쓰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아직 운동한 지 얼마 안 되셨죠? 아, 아, 나왔다고 한 거예요? 어, 그럼 배근력 나오고. 왕호달도 진짜 누가 뒤에서 칼 들고 쫓아온다라고 생각하고 뛰면은 뛰어져요. 근데 이거는 그때까지의 정신력이 중요한 거겠죠. 물론 그때까지 근지구력도 주-, 길러야겠죠. 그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도 하면 돼요. 근데 당장 여러분들에게 이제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은 내가 이거를 집에서 한 번도 시간 재놓고 검정을 안 한다라는 거죠. 물론 체력 학원을 가가지고 하면은 좋겠지만 만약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혼자서 해보셔야죠. 혼자서 해봤는데 내가 윗몸 일으키기가 안 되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집에서 해야지. 하루에 다섯 개라도. 근데 여러분들이 필기가 중요한 만큼 체력도 중요해졌는데 그거를 조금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혼자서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꼭이요, 꼭. 그 다음에 뭐 자전거, 자전거 이것도 스트레칭 하면 돼. 악력? 이것도 악력계 사가지고 하루에 조금씩 누르고 다니면 돼. 대신에 제자리 멀리뛰기는 혼자서 준비하면 안 돼요. 제자리 멀리뛰기는 혼자서 준비하다가 부상당하는 사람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제자리 멀리뛰기는 꼭 가서 학원에 가가지고 한 번은 찍먹해 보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나 내년, 내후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열 과목 중에서 이 체력 열 과목 중에서 여섯 개로 순환 측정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 말이 뭐냐면은 혹시 크로스핏 다녀보신 분? 크로스핏. 아, 크로스핏 또 인싸 운동인데 여러분들이 아직 인싸가 되게 멀었네요. 자, 크로스핏 같은 경우 한 바퀴를 도는데 워드라고 해요. 워드라고 하는데 근지구력을 정말 요구합니다. 저도 했다가 삼 개월 끊어놓고 일 개월밖에 안 가긴 했는데 힘들어서 그런 근지구력을 테스트할 거예요. 만약에 뭐 제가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여섯 개 정했어. 만약 이렇게 나온대. 그러면은 버피 테스트 하고 바로 가서 호스 끌고, 그다음에 장비 옮기고, 그다음에 누워서 당기고, 엎드려 옮-, 가-, 긴 다음에 요구조자 옷기 끌기 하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정해지면 저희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정해지지 않았는데 이거 하면서 제가 크로스핏이랑 같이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후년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꼭 근지구력을, 근지구력을 올려야 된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내후년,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내년 준비해서 무조건 합격하셔야 되고, 내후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근지구력을 지금부터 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면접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천재근 선생님이 가장 저희 일타신데 이거는 뭐 따로 말씀 안 드리고 면접 기간만 되면은 다른 학원에서도 학생들이 가장 많이 몰려오는 시기예요. 천재근 선생님 때문에. 그래서 북새통을 이룰 정도여서 저희는 천재근 선생님만 믿고 오시면 그냥 면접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그냥 프리패스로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